그리고 이 썩은 포르쉐 사고 싶은 사람들은 이거 보십시오. 여기 손토마스 조댕어 보이시죠? 이니 바로 잘라버리면 되겠죠. 찬물로 샤워 싹 감겼습니다. 이제 이 무더위와 맞설 준비가 되었는가? 안녕하십니까, 백마력TV 김민규입니다. 오늘은 이 5만원 뺀 2천만원짜리 포르쉐 인테리어 맛보기로 살짝만 뜯어볼까요? 이 15년 된 포르쉐는 인테리어도 손톱만 닿으면 조져버리는데요. 한번 뜯어보도록 하죠. 저번에 사고도 나고 또
어떤 새끼가 내 포르쉐 받고 도망갔지 뭡니까?
하는 바람에 사오자마자 차가 이 모양인데요. 어디 한번 소 두 마리 다 도망가고 외양간 당장 달아버리는 백마력TV Let's go. 일단 선이 천장에 박혀있군요. 손가락을 넣어가지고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한번 확인해볼까요? 그냥 뽑히는군요. 영가시 적출. 치명적으로 infected 되어 있는 포르쉐 카이맨 치료 당장 들어가도록 하죠. 대충 만져보니까 저 룸미러 막대기 고정 포인트 기준으로 해가지고 한번 말아가지고 천장 뜯어서 작업했군요. 저거는 그냥 잘라버리는 게 좋겠군요. 근데 이 차는 범퍼도 그렇고 왜 이렇게 케이블 타이로 다 해놓은 거죠? 정말 간지가 지리는군요. 이 블랙박스는 네이버에 쳐서 20만원짜리 샀고요. 파인뷰 좋은 겁니까 이거? 설명서 따위는 제 머릿속에 이미 들어있죠. 내용물이 정말 많은 게 저는 전기 쪽은 아무도 관심도 없는데 그냥 벌써 머리통이 막막하군요. 유튜브로 한번 찾아봤더니 별것도 아니더군요. 일단 다 쏟아봅니다. 블랙박스 연결은 정말 간단합니다. 선 두 개만 그 휴즈에다가 박고 그 다음에 또 한 개는 차 볼트 아무데나 갖다 박으면 바로 작동이 돼버린다는 아주 신기하죠. 좀 이따가 보면 다 나옵니다. 여기 빨강 노랑 검정 다 써있죠. 빨간 거는 액세서리 들어왔을 때 작동하는 퓨즈에, 그리고 노란색은 상시 작동하는 비상등 같은 퓨즈에 연결하면 되는 거죠. 검은 거는 그냥 차에 박혀있는 볼트 아무데나 갖다 붙이면 됩니다. 정말 별것도 없군요. 그리고 이건 하이패스 카드도 사야 되고 그리고 인터넷으로 연결해야 돼가지고 진짜 짜증납니다. 차 뜯을 생각에 또 벌써 달콤하군요. 포르쉐 내장재 뜯는 거 해보니까 별것도 없습니다. 여러분도 보고 따라올 수 있는데요. Step by step으로 넘기지 말고 끝까지 보라고. 여기는 고무 바킹 뜯어내면은 바로 연가시 적출. 선을 깊숙이 안 넣고 그냥 대충 넣었군요. 저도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포르쉐 블랙박스 설치 지금까지는 아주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는데요. 여기가 바로 포르쉐 휴즈 박스입니다. 아주 쫀득쫀득하게 생긴 휴즈들이 빌딩처럼 자리하고 있군요. 천재 과학자만 만질 수 있을 것 같이 생겼지만 그냥 하면 됩니다. 여기 있는 노란 집게로 저거를 하나하나 뽑아주면 쾌감 지리는데요. 그 독일말로 된 글로벌 설명서도 있군요. 설명서 그런 거 없이도 정말 잘할 수 있다면 이거는 MBTI 뭡니까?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죠? 그리고 이 휴즈 박스 주변에 있는 이 내장재도 떼내는데요. 드라이버 3개 푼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는 밑에 발판 매트를 걷어낸 다음에 이렇게 해야 된다는 겁니다. 안 그러면 안 빠집니다. 자, 제 거 같은 경우는 기존에 어디에 연결되어 있는지 전부 알 수가 있군요. 이미 이미 장착된 블랙박스가 있어가지고 정말 개꿀이군요. 이제 저 A 필러에 있는 카라멜을 뽑아볼까요? 저게 정말 위험한 물건인데요. 저게 진짜 손톱만 닿으면 다 박살나버리는 그런 위험한 물건입니다. 페인트를 도대체 무엇을 거길래 포르쉐 당장 말해. 일단 뜯은 다음에 뒤에 뜯으면서 말해보도록 하죠. 마지막에 제가 이 비 같은 카라멜 손톱으로 긁어버리는 모습도 보여드리도록 하죠. 이 썩은 포르쉐 살 사람들은 참고하십시오. i30 때는 가서 돈 내고 달았었는데 미아타 사고부터 지금까지 내비 돈 내고 달 돈도 없이 이 새끼들이 돈을 다 훔쳐가는군요. 그러면 몸으로 때우는 거예요. 유튜브 치면 다 나오니까 저도 보고 따라하는 겁니다. 제가 이 차 두 대를 어떻게 유지하는지 궁금하시죠? 정답은 집을 회사 바로 앞으로 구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만약에 차가 둘 다 망가져가지고 주행이 안 되는 상태여도 걸어서 출퇴근하면 되죠. 그리고 밥값을 아끼면 되죠. 제 영상에서 김밥이랑 육개장 소컵 먹는 모습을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 2,500원짜리 편의점 김밥과 1,000원짜리 컵라면 속에는 균형 잡힌 영양분과 다량의 비타민이 들어있고 아주 든든한데요. 그냥 김밥만 먹으면 김밥에 그치지만 여기에 1,000원만 더 내면은 김밥이 든든한 국밥으로 변신해버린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이게 저의 건강과 미아타, 포르쉐까지 세 마리 토끼 전부 잡을 수 있는 비결. 여러분들의 건강 유지 비결은 무엇인가요? 그래도 건강을 위해서 이번에 PT 끊었습니다. 이제 알통몬 울퉁불퉁 개 지리는 백마리 TV steering wheel lock to lock clutch kick 0.1초 만에 끝에서 끝까지 싹 가능되겠군요. 눈물 줄줄 싸운 준비 됐습니까? 번돈 PT에 다 박아가지고 포르쉐 수동 수압의 대포배기 박으려면 한 2년은 기다려야 되게 생겼군요. 빨리 보고 싶으면 영상 끝까지 보고 친구들한테도 보라고 강압적으로 싹 박으십시오. 그리고 또 VR 사는 데다 돈 썼는데요. 어저께 영상 올린 거 보셨습니까? 이거 해보니까 정말 장난 아니군요. LFS도 15년째 하고 있고 서킷도 한 30번 탔는데 이거는 그냥 서킷 따는 기분 똑같이 납니다. 가끔씩 또 신기한 거 찍어가지고 여러분들을 보여드리도록 하죠. 그리고 제가 이 포르쉐에 대한 근황과 후기를 많이 안 알려드렸네요. 미아타 타다가 이 포르쉐로 사니까 엄청 좋습니다. 6기통의 승차감도 보들보들하고 엄청 빨리 달려도 조용하고 차도 마력 250마력 그 정도 되니까 엄청 빠따가 그냥 고속도로 다닐 때도 든든하고요. 안정감도 있고. 근데 미아타 때는 깜빡이만 켜면은 차선 변경 다 깨졌었는데 포르쉐는 깜빡이 켜니까 엄청 달려드는군요. 미아타가 귀엽게 생겨가지고 아주 버프가 큰 거였군요. 이 차는 앞으로 튜닝 싹 깔겨가지고 평생 소장할 만한 충분한 가치가 있다고 느껴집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코너링에서 바퀴랑 스티어링이 유격 하나 없이 직결돼 있으면서도 앞대가리가 엔진도 없으니까 엄청 가벼워가지고 회도성 중속 고속 코너에서 핸들 돌릴 때마다 눈물 줄줄 싸는 기분 지려버리는군요. 나중에 이거 서킷 들어가가지고 코너링 잡아돌리면서 oversteer, neutral, understeer 전부 파악해볼 생각에 벌써 벌써 손가락이 꿈틀꿈틀거리는군요. 이제 원래 붙어있는 애를 떼버리면 되는데 이니 바로 잘라버리면 되겠죠.
쉣. 원래 붙어있던 양면 테이프도 정말 뗄 때도 괜찮군요. 근데 뜨거워가지고 미쳐버릴 것 같습니다. 자꾸 감질나게 조금씩 떨어지는 게 좀 빡치긴 하지만요. 블랙박스를 달 때는 또 위치 선정이 아주 중요한데요. 운전석, 조수석 둘 다 안 보이는 룸미러 두루 숨겨버릴 것인가, 아니면은 내가 이 차는 후방 카메라도 없고 센서도 없고 진짜 어떻게 알아 겁니까? 그래가지고 이거 블랙박스 달아가지고 후방 카메라 모드로 키고 다니면은 후진할 때도 어느 정도 사각지대 없애줄 수 있겠죠. 그래가지고 제가 선정한 위치는 바로 여기입니다. 어떻습니까? 당신들의 블랙박스 위치도 한번 공유 당장 막아다 보다보다. 자, 봤죠? 아까 말한 것처럼 여기 볼트 아무데나 불어가지고 저기다가 접지 까만 거 꼽으면 되고, 그 다음에 빨간 거랑 노란 거는 그냥 원래 어디에 꽂혀 있었는지 그냥 끼고, 그냥 아무데나 낀 다음에 제가 잘 되면은 하고 안 되면 아무데나 또 딴 데 꽂으세요. 구글로 자기 차 퓨즈 박스에 해당 어떤 칸이 어떤 기능을 작동하는지 찾아본 다음에 끼면 됩니다. 정말 잘 껴지는군요. 후방 카메라 위치 설정도 정말 중요한데요. 이거를 앞으로 돌려가지고 in-cam으로 찍어버리면 인제 스피드용 갈 때도 고프로 같은 거 가져갈 필요도 없고 그냥 바로 in-cam 찍어가지고 그대로 블랙박스 영상 따다 올리면 되겠죠. 정말 아이디어 뱅크군요. 자, 이제 주차 모드까지.
AI 주차 모드로 전환합니다.
와우. 이거는 뭐 와이파이 그런 것도 있군요. 근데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 나중에 필요하면 달도록 하죠. 이제 남은 선들은 저 부드러운 선뭉치들 사이에다가 껴버리면은 어디 부딪혀가지고 잡소리 날 일 절대 없고, 조립은 분해 역순으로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시고요. 그리고 이 썩은 포르쉐 사고 싶은 사람들은 이걸 보십시오. 여기 손톱만 스치면 다 까집니다. 조댕어 보이시죠? 어쩔 수 없습니다. 2천만 원입니다. 이걸 없애는 방법은 운전을 하면 안 보이지요. 어디 있습니까? 보이십니까? 당신들은 진비 먹어봤습니까? 저는 이거 나초에다가 진비 먹고 그냥 바로 바닥에다 야채 브랑니 싹 갈긴 다음에 잠들어버려야 되겠군요. 안녕.